올해는 뭐 나라도 뒤숭숭하고 모든 것들이 불안전해서 정말 성탄의 기쁨을 누려야 되는데 잘 누리지 못하는 것 같아요. 또 우리가 점점 나이 들어가고, 어, 우리의 삶이 더 깊어지면 에, 더 성탄을 사모해야 되는데 성탄의 추억은 저도 그렇습니다. 어린 시절 주일학교 때 성탄이 제일로 즐겁고 기뻐했던 것 같아요. 예, 정말 예수님의 생일이 내 생일 같고, 예, 서로 기뻐하고 즐거웠는데, 예, 그래도 여러분 교회가 성탄의 큰 기쁨을 전포하고 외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 포스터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에덴의 동쪽, 영화 보신 분 계시죠? 예, 되게 오래된 영화입니다. 예, 천구백오십오 년 제임스 딘이 출연해서 유명해진 영화 에덴의 동쪽. 여러분, 이 영화의 제목이 왜 에덴의 동쪽이냐? 이유는 작가가 창세기 사 장 십육 절 말씀을 모티브로 해서 이 영화를 이제, 어, 글을 쓰게 된 것입니다. 창세기 사 장이 누구 이야기 등장합니까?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이 영화의 구조도 이 두 형제처럼 형제들 간의 이야기가 담겨 있어요. 타락과 죄악, 자기 파괴와 자유, 사랑과 용서. 그래서 창세기 사 장의 모티브를 따왔기 때문에 영화를 보게 되면 성경의 지식이 조금 있는 사람은 어디서 많이 본 내용 같아 라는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작가는 일부러 여러분 등장하는 두 형제의 아버지 이름이 뭐냐? 아버지 이름이 뭘까요? 가인과 아벨의 아버지 이름이 누구 뭐죠? 아담이에요. 이 영화에 등장하는 아버지의 이름도 아담이에요. 그러니까 아, 이 영화는 아, 성경 안에서 이게 근본된 내용으로 우리의 삶을 조명했구나. 이제 내려줬을 때 제 얼굴 보이죠. <laughs> 여러분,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고 저주를, 저주를 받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추방됩니다. 근데 이때, 이때 이들이 추방됐던 곳이 어디냐? 성경은 에덴의 동쪽으로 추방됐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에덴의 동쪽이 뭐예요? 그 낙원인 에덴을 잃어버린 우리들, 죄로 말미암아 그 낙원으로부터 멀어진 우리들, 그게 바로 에덴의 동쪽이라는 지명 속에 들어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에덴을 창설하실 때 어디에다 지으셨느냐? 에덴을 동쪽에다 지으셨다라고 말해요. 그래서 여러분, 에덴은 동쪽 방향에 있었어요.
자, 오늘 본문에 와보면 이천 년 전 예수님이 베들레헴에서 태어났습니다. 동방 땅에서 별이 나타났는데 그 별을 보고 아, 유대인의 왕이 났구나. 그러면서 예루살렘에 왔던 동방의 박사들이 있습니다. 그들 때문에 성 안에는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그들이 외칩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라고 말합니다. 별을 보고 동방에서 왔다는 거죠. 이때 이 소동을 듣고 헤롯 왕이 그들을 가만히 부릅니다. 그리고 나서 그 왕 아기를 경배하거든 내게도 고하여서 나도 경배하게 하라라고 부탁하죠. 여러분, 마침 동방에서 보던 별이 또다시 나타납니다. 그리고 베들레헴으로 인도하죠. 그곳에 가서 박사들은 아기께 경배하고 십일 절 말씀에 보니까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경배 예물로 드렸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자, 예수님의 이 탄생과 함께 이 동방 박사들, 그 당시 활동했던 현실적인 인물들이요, 성경이 말하고 있는 상징성이 큰 인물들인데 이들을 통해서 예수님의 탄생의 목적과 의미를 우리가 찾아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여러분, 동방 박사들은 누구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동방 박사들 이름 아세요? 한 번도 여러분 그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하면서 동방 박사들 이름 들어본 적이 없죠? 그걸 알고 싶으면 카톨릭으로 가시면 돼요. 카톨릭은 동방 박사들 이름 세 명을 딱 고지합니다. 자, 동방 박사는 모두 몇 명입니까? 이거 보고 또 이제 컨닝하시는 분 계신. 세 명. 그런데 우리는 지극히 상식적으로 성경을 접하고 있어요. 어디 성경에서 동방 박사가 세 명이라고 나옵니까? 그 왜 세 명이라고 생각하죠? 그들이 예물을 세 가지를 드렸으니까. 아, 그럼 세 명이겠구나. 아니에요. 여러분, 동방정교회, 그리스 정교회라는 그런 이 카톨릭과는 또 이렇게 같은 형제지만 그 정교회에서는 동방 박사를 모두 몇 명으로 여기냐면 열두 명으로 여겨요. 자, 성경에는 몇 명인지 나와 있지도 않고 이름도 나와 있지 않았어요. 다만 그들이 누구다? 저 동방에서 별을 보고 왔다라는 것만 알게 됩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는 이 동방 박사들이 어떤 인물인지 우리는 구체적으로 몰라요. 근데 그들이 별을 보고 왔어요. 아, 그렇다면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별에 대한 계시를 나타내는 사람들이구나 라는 걸 이해하게 됩니다.
민수기 이십사 장 십칠 절에 보면 발락 왕이, 모압의 왕이 발람 선지자를 불러서 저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라 라고 말할 때 저주가 아니라 축복의 말이 나갑니다. 그때 이렇게 축복해요. 민수기 이십사 장 십칠 절. 내가 그를 보아도 이때의 일이 아니며 내가 그를 바라보아도 가까운 일이 아니로다. 자, 축복합니다. 내가 그를 보는데 이때의 일이 아니다. 내가 그를 보는데 가까운 일이 아니다. 즉 앞으로 먼 훗날 될 일이다. 뭐라고요? 한 별이 야곱에서 나오며. 여러분, 발람의 축복이 뭘 말합니까? 장차 나타날 메시아 왕에 대한 예언인데 그걸 한 별이 나타나며 라고 말해요. 여러분, 이 동방 박사들은 그들의 직업도 모르겠고 이름도 모르겠고 몇 명인지도 몰라요. 그러나 성경적으로 뭘 나타내요? 별을 보고 왔다는 거죠. 이들은 바로 성경이 예언하고 있는 그 별, 한 왕의 나심을 나타내 보이는 아주 중요한 인물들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이 동방 박사들에서 성경이 가장 강력하게 확실하게 우리에게 알게 해주는 바는 뭐냐? 이들이 어느 방향에서 왔다라는 것을 알려줘요. 어느 방향이라고요? 동방. 동방은 동쪽입니다. 동쪽에서 온 박사들이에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오신 이 성탄의 의미와 연결이 되어지며 목적과 연결이 되어지는 거예요. 이들이 괜히 그 멀리서 별을 보고 온 게 아니에요. 왜 아기 예수님께 그 값진 예물을 경배하며 드렸느냐? 이들이 동방에서 왔기 때문이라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은 어둠에 쌓여있는 죄인인 우리를 위해서 빛을 주시기 위해서, 이 빛은 영생입니다. 이 땅에 태어나셨어요. 예수님은 말합니다. 병든 자에게 의사가 필요한 것처럼 나는 죄인을 구원하러 왔노라 라고 말씀합니다. 바로 이 죄인을 구원하러 왔다라는 예수님의 탄생, 이것을 가장 잘 나타내 보여주는 첫 번째 사건이 뭐냐? 동방 박사들이 그 예수님 앞에 엎드려 절하며 경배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박사들은 누굽니까? 간단히 말씀드리면 하나님을 떠나갔던 죄인들의 대표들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유대인들이 뭐 목자들이 왔지만 유대인의 대표가 되는 헤롯 왕이 예수님께 경배했습니까? 안 했어요. 누가 가장 먼저 경배했습니까? 오늘 성경에서는 여러분, 동방의 박사들이 먼저 경배했다는 거예요. 한 왕이 났고 그 구원자에 대해서 누구를 통하여 이 예수님을 드러냈느냐? 하나님은 하나님을 떠나갔던 사람들, 병든 사람들, 스스로 구원이 필요하다라고 정말 구원을 찾았던 그 사람들, 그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더라는 거죠. 여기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이 그겁니다. 동방, 동방.
성경이 이 박사들에 대해서 정확하게 말해주는 바는 그들은 동방에서 왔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처음 이 세상을 창설하실 때 에덴 동산을 어디에다 만들었다고 그랬습니까? 창세기 이 장 팔 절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의 에덴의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 두시니라. 아멘. 동방 땅에 에덴을 창설하셨대요. 여러 방향이 있지만 그 동쪽 땅에다가 하나님은 에덴을 창설하셨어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아담과 하와가 범죄합니다. 동산에서 추방을 당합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어디로, 어디의 방향으로 쫓아내시느냐? 우리 창세기 삼 장 이십사 절입니다. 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동쪽에 그룹들과 두루도는 불칼을 두어 지키게 하시니라. 아멘. 에덴 동산에는요, 출입구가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출입구가 여러 곳에 있었던 것이 아니에요. 에덴 동산의 출입구는 동쪽으로 나 있었어요. 동쪽으로. 그래서 하나님은 이 두 사람을 동쪽으로 추방하시고 그 동편 문에 그룹들을 두어 이 에덴 동산을 출입할 수 없게 만드셨어요. 그래서 에덴의 동쪽이라는 말은 범죄한 이후에 우리가 낙원을 잃어버리고 떠나갔던 땅이요 방향이 어디냐? 에덴의 동쪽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사 장 십육 절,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나 에덴 동쪽 놋 땅에 거주하더니 라고 말했어요. 그의 부모 아담과 하와도 범죄해서 에덴의 동쪽으로 추방되었는데 가인이 동생 아벨을 죽이고 난 다음 그 죄책감에 못 이겨서 부모를 떠났어요. 에덴에 가까운 그 동쪽 땅을, 에덴에 가까운 그 땅을 떠나서 더 멀리 동편으로 갔다는 거죠. 그게 놋 땅이었어요. 여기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범죄하고 하나님을 떠난 모든 죄인들은 조금 조금씩 동편으로 가는구나. 정말 그런가? 여러분, 통계적으로 이게 어, 많아지면 확률이 높은 거죠. 노아의 홍수로 이 세상이 죄로 말미암아 진멸당합니다. 심판을 받습니다. 홍수가 끝났고 홍수 이후에 노아의 자손들이 여러분 어느 방향으로 이동합니까? 창세기 십일 장 일 절 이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온 땅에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이에 그들이 동방으로 옮기다가 시날 평지를 만나 거기 거류하며. 아멘. 노아의 후손들이 거기에는 셈이라는 하나님의 약속을 이룰 족속도 있고 함이라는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족속도 있어요. 이 두 족속이 서로 합쳐져서 어디로 갔느냐? 동방 땅으로 계속 갔다. 그리고 시날 평지를 만나서 드디어 우리가 뭘 짓자? 바벨탑을 짓자.
여러분, 죄인들이 서로 모여서 바벨탑을 지었어요. 하나님이 없는 그곳에서 우리가 우리의 세상을 만들자. 그게 어딥니까? 동방으로 나아가는 방향이었어요. 반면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구원받은 사람, 약속의 사람은 어디로부터 오느냐? 반대입니다. 동편에서부터 다시 서편으로 와요. 아브라함은 갈대아 우르에 살았습니다. 약속의 땅인 가나안 땅과 비교해보면 거기는 동쪽 땅이에요. 멀리 떨어진 동쪽 땅이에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그 동쪽에서 아브라함을 언약의 땅인 가나안으로 보내셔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하나님을 멀리 떠났던 사람들이 회복하기 위해서는 서편으로 와야 된다는 걸 우리는 알게 됩니다. 야곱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언약의 자손으로 태어났지만 그 언약을 믿음으로 받지 아니하고 자기의 얕은 술수로 어떻게 하면 복을 쟁취할까? 그러다가 형과의 수많은 갈등을 통하여 결국 그가 가나안 땅을 떠나가야 됐었잖아요. 퀴즈를 드리겠습니다. 야곱은 동방, 서방, 남방, 북방 어디로 갔을까요? 어디로 갔을까요? 이쯤 되면 초등학생들도 금방 대답합니다. 자, 다시 한번. 하나님의 복을 얕은 술수로 자기가 쟁취하려다가 집에서 쫓겨나서 가야 됐었어요. 삼촌 집으로. 동방, 서방, 남방, 북방. 어디로 갔어요? 동방에. 볼게요. 창세기 이십구 장 일 절. 야곱이 길을 떠나 동방 사람의 땅에 이르렀다라고 말해요. 자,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은 동쪽으로 가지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은 다시 서쪽으로 돌아오더라. 우리는 이것을 또 하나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애굽에서 사백 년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약속의 땅인 가나안으로 들어가야 했었습니다. 애굽은 가나안에 비하면 남쪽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을 인도하시기 위해서는 그냥 북쪽으로 올라가면 돼요. 북쪽으로. 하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들을 가나안에 들어오게 하기 위해서 광야를 방황시켰다가 어디를 통해서 들어오게 하냐? 동쪽에서 요단강을 건너서 들어오게. 지도를 보여주세요. 지도를 보면 자, 애굽은 가나안에 비하면 훨씬 남쪽입니다. 그러면 해변길로 해서 좀 북동쪽으로 살짝 올라가면 돼요. 그러나 하나님은 광야 생활을 마친 이후에 일부러 그들을 동쪽 편에 두셔가지고 요단강을 건너서 약속의 땅으로 들어오게 했다. 자, 이 말씀의 공통점이 뭡니까? 범죄한 사람들은 끊임없이 하나님을 떠나 동쪽으로 멀리 멀리 갔고, 하나님의 약속의 사람들은 그 반대편에서 서쪽 약속의 땅으로 들어왔더라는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멀리 떠난 그 동방 사람들을 이방인, 이교도 또는 야만족 그렇게 불렀어요. 싫어했어요. 미워했어요. 심지어 그들이 가지고 있는 풍속을 무슨 풍속이라고 불렀느냐? 동방 풍속이라고 불렀어요. 사사기와 에스겔을 보면 이스라엘을 멸망시키기 위해서 공격하는 그 이민족들은 누구였느냐? 동방 사람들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렇듯 동쪽에 있는 동방 사람들은 일찍 하나님을 떠나서 자기들의 나라, 자기들의 왕국을 짓고 그들이 하나님 되어 살아가던 죄의 세력들인데, 그런데 성경은 때가 되면 한 별이 나타날 것이고 다윗의 권세를 가진 자가 이 땅에 와서 그 자기 백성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떠나갔던 자들도 다 부르시는 때가 온다. 그때가 언제냐? 성경은 오늘 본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어떨 때 태어나실 때라는 거죠. 그때 가장 먼저 예수님을 찾아 경배했던 사람들이 누구냐? 그 동방 사람들이더라는 거죠. 오늘 말씀의 제목 같아요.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이 돌아오게 되는 거예요. 이것을 에스겔서에서 이스라엘의 멸망과 그리고 회복의 말씀을 그 성전의 환상이라는 것을 통하여 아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이스라엘이 멸망합니다. 그때 하나님이 떠나가시죠. 성전이 회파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성전을 회복시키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에스겔 사십칠 장에 성전 회복의 환상을 에스겔에게 보여주세요. 그때 성전을 짓는데 성전의 동쪽 문을 통하여서 그 문지방에서 뭐가 흘러넘칩니까? 물이 흘러넘쳐요. 처음에는 발목에 차다가 무릎까지 오다가 허리까지 오다가 그 다음에는 우리의 키를 넘겨버리는 물. 그래서 처음에는 작은 그냥 개울물 같은 것이 강물이 되고 성경은 나중에 바다를 덮었더라 라고 말합니다. 그때 그 흘러가는 물이 어느 편을 향하여서 흘러갑니까? 동쪽 문을 향하여서 흘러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의 회복이 성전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의 완성을 통하여 이루어지는데 그때에도 그 방향은 동쪽 방향임을 여러분 말해주고 있어요. 그 흘러갔던 물이 여러분 요한계시록에도 나타납니다. 생수의 강이 있고 강 좌우편에 생명나무의 열매가 있고, 자, 점점 흘러가서 사람이 건너지 못할 강이 됩니다. 이 강의 물은 만나는 곳마다 죽었던 것들을 살려냅니다. 점점 동쪽으로 가서, 자, 우리 성경을 보십시다. 우리 에스겔 사십칠 장 칠 절 팔 절 우리 두 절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돌아가니 강 좌우편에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 물이 동쪽으로 향하여 흘러 아라바로 내려가서 바다에 이르리니 이 흘러내리는 물로 그 바다의 물이 되살아나리라. 아멘. 이 물이 동쪽으로 계속 흘러서 이 물을 여러분 만나는 바다가 살아날 거다. 성경에서 바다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장소라고 그랬어요. 근데 이 물을 만나니까 바다가 살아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비전입니다. 죄인들의 비전은 뭐예요? 우리가 하나님 없이 내가 하나님 돼서 자유함으로 가인과 같이 에덴의 더 동편인 놋땅에 가서 내가 살아야지. 아니, 그 에덴에서부터 하나님에서 더 멀리 동방으로 가서 시날에서 내가 바벨탑을 쌓고 살아야지. 이게 죄인들의 비전이요 계획이었습니다. 거기는 멸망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비전과 계획은 무엇입니까? 성전의 회복과 같이 내 아들을 이 땅에 보내준과 동시에 그가 정말 별이 되고 하늘에 빛나는 별처럼 수많은 사람들을 그에게로 하나님께로 이끄시는 분이 되어서 회복의 역사가 이루어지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성전 되신 예수님으로부터 그 물이 흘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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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멀리 동편까지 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걸 나타내기 위해서 예수님이 탄생할 때 그 사람이 세 명인지 직업이 뭔지 이름이 뭔지 우린 그거 모릅니다. 하지만 성경이 분명히 나타내고 있는 것은 성경에 예언하고 있는 별을 보고 온 이들이었고, 그들은 방향성으로 보면 영락없는 죄인들이 가야 될 방향에서 그들은 돌이켜 예수님께 경배하기 위해서 왔다. 그리고 경배할 때 그냥 온 게 아니에요. 아름다운 보물과 보화를 드렸어요. 성경은 이것도 예언하고 있습니다. 우리 학개서 이 장 칠 절 말씀 이렇게 말합니다. 또한 모든 나라를 진동시킬 것이며 모든 나라의 보배가 이르리니 내가 이 성전의 영광이 충만하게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솔로몬 성전이 멸망함으로 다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성전을 세우고 있는데 솔로몬의 영광을 본 사람들이 야, 이 성전 너무 볼품없다. 너무 고통스러웠어요. 그때 하나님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위로하기를 걱정 마라. 내가 이보다 더 영광스러운 성전을 세워서 나라를 진동할 거다. 그때 모든 나라들이 보배를 가지고 보물을 가지고 와서 하나님께 경배, 영광을 돌릴 거다. 여러분, 그때가 언제입니까? 저 성전을 헐어라. 내 몸으로 사흘 만에 짓겠다. 여러분, 참된 에스겔의 예언한 성전, 회복의 환상, 학개가 예언하고 있는 참된 영광스러운 성전, 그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아기 예수님입니다. 비록 아기지만 성경은 이 아기가, 이 아기가 장차 하나님을 떠난 이들을 다 부르며 죄인들을 구원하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자가 될 것이다. 성경은 예수님이 오신 그 순간부터 이미 구원이 이르렀다고 말하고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이르렀다라고 분명히 말합니다. 바로 이 예수님 안에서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기 때문에 누가 찾아와요? 죄인들이 찾아와요. 여러분, 이것을 축약해 준 말이 뭐냐? 바로 탕자의 이야기는 탕자 이야기. 탕자가 자기 재산, 자기 재산 아니죠. 아버지의 것을 가지고 내 것인 것처럼 그 유산을 받아가지고 먼 나라에 가서 허랑방탕합니다. 먼 나라에 갔습니다. 그때에도 아버지는 끊임없이 이 아들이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기다렸어요. 그리고 거지꼴이 되어서 돌아왔습니다. 돌아왔습니다. 그때 그 집에는 장남이 있었잖아요. 아버지를 떠나지도 아니하고 아버지의 일을 잘 감당하고. 근데 이 장남은 동생이 돌아왔는데 전혀 기뻐하지 않습니다. 오늘 모습이 그래요. 저 멀리 하나님을 떠났던 동방의 죄인들은 예수님의 소식을 듣고 구원으로 찾아오고 있는데 오히려 정작 유대인들, 예루살렘의 왕이라고 하는 헤롯은 어떻게 합니까? 가지 않습니다. 가지 않아요. 여러분, 성탄은 진정한 죄인들이 하나님의 구원과 은혜를 누리는 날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 예루살렘과 약속의 땅의 편에서 바라보면 우리가 동방 사람이죠. 그래서 우리를 동방 예의지국이라고 부르나요? 우리가 동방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죄로부터 멀리 멀리 떠났던 사람. 바로 우리가 동방박사의 입장이 되어 하나님께서 주신 그 아들을 경배하고 예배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 그 아기 예수님께로 인도되어져야 되고, 내가 하나님을 떠났던 죄인이요, 내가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저 멀리 떠났던, 내가 주인이었던 삶을, 삶을 살았습니다. 고백하며 나가게 돼요. 그러나 여전히 헤롯 왕처럼 자기 백성, 성경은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자기 백성들 가운데 오셨음에 자기 백성들이 영접하지 아니하더라. 여러분, 우리는 죄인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오신, 하나님을 떠난 나를 위해서 오신 그 예수님을 기뻐하는 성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지금도 하나님을 떠난 멀리 가 있는 이들이 있어요. 여러분, 그들을 주님께로 인도할 수 있도록 그들에게 바른 성탄의 복음의 메시지를 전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